근데 여러분들은 그걸 판단 잘 못 내려요. 내하고 마음은 맞는데 일로 잘 맞을지 모르고, 어, 내하고 이렇게 색깔을 맞는 것 같은데 뭐 언쟁을 할 때는 서로 부딪힘 많다. 성향이 아주 잘 맞아도 마찰이 일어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 저도 개인적으로 되게 궁금한 건데 애정이면 궁합이고 동업도 하나의 궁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음. 음. 어, 네, 그렇죠.
저는 동업을 한다면 어떤 사람끼리 하는 게 좋을까요?
네. 내하고 잘 맞는 사람하고 해야 돼요. <laughs> 내가 성향이 세다? 그러면 조금 잘 들어주시는 편에 있는 분하고 해야 되고, 내가 조금 끌려가는 편이에요. 그러면 뭔가 결단을 좀 잘 내리는 분하고 해야 되죠. 그게 음양 좋아하겠죠, 여러분. 근데 여러분들은 그걸 판단 잘 못 내려요. 내하고 마음은 맞는데 일로 잘 맞을지 모르고, 어, 내하고 이렇게 색깔을 맞는 것 같은데 뭐 언쟁을 할 때는 서로 부딪힘 많다. 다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하지만 세밀한 궁합이 필요하겠지만 거진 양띠, 돼지띠, 토끼띠들은 이 세 띠들이 어떻게 연결이 돼도 서로를 해하지 않아요, 여러분. 합의가 드는 띠이기 때문에 위로든 밑으로든 또래든 상관이 없어요. 단 양양끼리 또 토끼토끼끼리 요렇게는 어려워요.
음,
같은 띠, 같은 친구 마찰이 되게 많이 일어나는, 성향이 아주 잘 맞아도 마찰이 일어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반대로 쥐띠랑 양띠가 만났다. 되게 안 좋아요. 그런 경우는.
음, 네.
양띠라서 다 좋은 경우가 아니거든요. 한 번씩 보면 우리가 이제 뱀띠, 닭띠, 소띠 이분들도 그룹에서 색깔이 각각 다르게 띈다고 나타나지만 일로서는 되게 잘 맞을 수 있어요.
음,
어, 한 분은 딱 정확하게, 한 분은 돌진적으로 서로가 잘 맞을 수 있는 띠들이 나타나거든요. 근데 각기 성향에 따라 조금 다르긴 해요. 띠로 이제 물어보시니까 아니면 어떻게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하니까 이런 건데, 다 좋지. 띠도 좋고 뭐 성향도 좋고 다 좋은데 일단은 서로가 대화가 되는 사람끼리 만나야 됩니다. 그래야 흥을 하든 <laughs> 대를 하든 일단은 순조롭게 이루어지거든요, 여러분. 그런 거는 기본 성향이 어, 나하고 맞는 것 같다라고 느껴지시면 사주를 보시는 거 저는 맞다고 보여집니다, 여러분. 이렇게 제자집에 오면 동업은 하지 말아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결론적으로 흥이 된다고 치면 돈 때문에 싸우게 돼 있고요. 욕심을 더 부리게 돼서 싸우게 돼 있고, 패하게 된다고 치면 또 서로의 탓으로 해서 금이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동업은 하지 말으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하지만 몇 년만 하고 서로가 각자를 해라는 얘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런 경우 무시하지 말고 이제 저희 얘기 참조해가지고 맞춰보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